책상에 두고 편하게.
안녕하세요, 여서경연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타이어인데요. 나의 멤버들은 요즘에 내 동영상 출연 안 하고 있네요. 내 멤버들 성가 유튜브님도 진짜. 그리고 베이버티비님 있잖아요. 완전 동영상 사 주 동안 안 찍고 있는데 네, 이제 동영상 찍습니다. 삼 주, 삼 주에 오랜만에 만나네요. 진짜 해보겠습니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언제 어디서나 무더위 걱정 끝! 한 번에 천 오백 원. 증폭제라고 발사된다는 백 퍼센트 세척품 토탈. 갈아서 써보시고 건강 백 퍼센트 천연 약물 오약을 흉내낸 저가 제품이 많습니다. 정품 비방크림 구입하세요.
니게 이제 껍데기도 없나?
아니 거기는 그래도
그냥 한 번 지나갔어요. 건드리지 마세요. 여기 만능 물티슈. 맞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오,
오,
기름 분해가 이렇게
기름이 된다는 얘기예요.
예.
만능 물티슈의 위력입니다. 세척력 끝내주고 치기가 시원합니다.
만능 물티슈 역시 세척력 최고입니다. 그럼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만능 물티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다들 아시죠? 식초, 주방세제, 베이킹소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 만들어 보겠는데요. 소주잔 기준으로 한 컵 이렇게 넣고 주시고 주방세제
네. 한 컵. 어떤 주방세제 상관없죠. 중성세제, 중성세제.
같은 비율로 한 컵 한 컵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넣으시면 이렇게 그냥 이렇게. 아. 그래서 충분히 이렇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이렇게 섞어주신 다음에 식초를
식초. 예. 식초는
식초 삼분의 일.
삼분의 일. 베이킹소다 일, 중성세제 일, 그다음에 식초 삼분의 일 컵.
네, 삼분의 일 컵 넣으시는데 한 번에 한 컵만 이렇게 그래서 예, 조금씩 넣으시면서 저어주시면서 넣으시면 됩니다.
예.
네, 이렇게 저, 젓다 보면요, 거품이 달라붙어서 살짝 물이 생기면서 이게 삼분의 일을 더 저어.
그리고 말을 정말 좋더라고요.
네,
네, 대충 섞어 있는 것보다는 예, 써보니까
예, 예,
예, 도움이 되더라고요.
원유수가 말로만 하는 그 방송만 하지 않는 실제 생활 이런 것에서
아니, 이런 말씀을 또
아니에요. 저희가 만들어서 또 나눠주기도 하죠. <laughs> 세상 추우니까.
이렇게 지금 세 개를 넣었는데요. 요게 만능 용액입니다. 요거를 넣고서는 얘 가리게 됩니다. 아니면은 어, 청소하고 쓰시면 돼요.
예. 물티슈 넣으면 만능 물티슈가 되고, 요거는 다른 거 사용하지 않으면 만능 용액으로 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물티슈에 넣는다 그러면 물을 한 컵이 들어가요.
예, 예.
예, 그래서 물 한 컵 플러스 이렇게 한 컵을 넣으시는 거예요.
예.
아, 물티슈 넣을 때도 물이 들어가는구나.
네.
예.
그냥 물티슈 양이 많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얘가 예, 적셔줘야 되기 때문에 물을 조금 더.
적셔줘야 되니까.
그래서 요거 만들 때는요, 하나를 다 하시면은 얘가 너무 많아, 양이 많아서 넘치거나 그래요.
오늘 이제
그래서 쓰던 거나 아니면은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좀 빼주세요.
좀 빼.
제가 뺐거든요.
응.
그래서 조금 여기가 넉넉해져요.
예, 예, 예.
음. 예.
네.
이 상태에서 얘를 부어주세요.
부어, 그냥.
이렇게.
그 혹시 겉에 있는 애만 잘 닦이고 맨 밑에 있는 애는 안 닦이는 건 아닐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밑에까지 중간까지 잘 섞이는 비법이 있어요, 선생님.
네네.
이제 영상 맞추겠습니다.
이렇게 주물주물주물 싸면 되는데요.
안녕, 베이비들.
이렇게 흔들어 흔들어서.
밑에까지.
내일 내일 다 오 교시니까 잘 보내, 여러분들 안녕.
얘가요, 이렇게 써갖고서는 하다 보면 위에 베이킹소다가 남고 밑에 이 좀 이렇게.